꼬마 친구들, 오늘 또 마음을 다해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 점검표를 통해 오늘 예배 드린 나의 모습을 점검해 보고 다음 주에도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전도사님이 이 시간 광고를 전해줄 거예요. 첫 번째 광고예요. 꿈샘 큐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꿈샘 큐티 잘 하고 있나요? 꿈샘 큐티를 통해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예요. 아동2국 여름 꿈샘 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7월 30일부터 8월 1일 주일까지 여름 꿈샘 학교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꿈샘 학교를 통해서 복음을 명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살고 또 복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수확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서 안내에 따라서 신청을 해주시고 꼭 모두 참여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광고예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서 오늘부터 현장 예배를 드리기가 어려워졌어요. 예배당에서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영상을 통해 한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공과 활동하러 가볼까요?
꼬마 꿈샘 친구들, 오늘 말씀을 다시 생각해보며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바로 공과 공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무엇으로 부르셨나요? 1번 예수님의 노예, 2번 예수님의 부하, 3번 예수님의 제자, 4번 예수님의 하인. 자, 정답은 3번 예수님의 제자이죠. 사람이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노예라고 예수님의 부하라고 고백한 적은 있어도 예수님은 노예로 부하로 부르신 적이 없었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전하는 제자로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늘 말씀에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 무엇으로 일어나 걷게 되었을까요? 1번 첨단 의료기술, 2번 아바타 생성, 3번 돈, 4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자, 정답은 4번 사도행전 3장 6절의 말씀에 나와 있죠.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무엇으로 걷게 되었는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제자란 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을 골라보세요. 1번 믿음을 가진 사람, 2번 성경에 관심 없는 사람, 3번 하나님께 묻는 사람, 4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 무엇일까요? 쉽게 고를 수 있겠죠? 정답은 2번 성경에 관심 없는 사람이겠죠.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담겨있는 성경 말씀을 펼치고 읽고 묵상하고 새기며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꿈샘 친구들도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며 사람을 살리고 가정과 학교와 세계를 살려내는 축복의 사람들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사람을 살려내는 사람들로 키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화이팅입니다. 꾸마!